반갑습니다. 주식산타 인사드립니다. 자, 여러분 오늘 국내 증시가요, 하락 종목이 더 많았습니다. 하락 종목이 더 많고 약간 좀 지루한 이런 장세가 오늘 이어졌는데, 이 중에서도 오늘 국내 국장을 이끌었던 섹터가 있죠. 첫 번째가 바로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해서 건설주들, 뭐 건설주뿐만이 아니라 특수기계, 뭐 설계, 철도 뭐 등등 그냥 건설, 건축과 관련된 모든 분야가 오늘 전체적으로 굉장히 강한 상승이 나와주면서 건설주들 전체적으로 엄청나게 상승을 했고요. 두 번째가 바로 방산주 위주로도 지금 엄청나게 상승을 한 그런 하루였습니다. 방산주에서 크게 상승을 한 거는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그리고 현대로템, 뭐 요 정도 대표적인 기업들이죠. 대표적인 기업들 두 군데가 같이 엄청나게 상승을 했는데, 뭐 현대로템 같은 경우는 철도 관련 여기 재건 쪽에도 포함이 되는 종목이라 뭐 상대적으로 더 좋지 않았을까. 방산과 재건 둘 다 걸쳐져 있죠. 그래서 뭐 이런 종목들 오늘 엄청나게 급등을 했는데, 이 종목 이외에는 별로 이렇게 크게 이렇다 할 재미는 없었다. 지루한 장세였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오늘 외인이 매도를 많이 했어요. 외인이 매도를 많이 해서 개인들이 많이 산 날인데, 이 개인들 매수 오늘 거의 대부분 이쪽 섹터에서 매수를 많이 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오늘 별로 크게 이렇다 할 움직임은 없었던 하루였는데, 자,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될 게 뭐냐. 오늘 건설주들 엄청나게 상승을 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런데 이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해 가지고 원래 대장이었던 종목이 있습니다. 그 종목이 뭐냐? 바로 이제 삼부토건인데요. 삼부토건 오늘도 상한가를 갔어요. 그럼 이 삼부토건 밑에 부대장이 누구였냐? 그 부대장이었던 종목이 바로 인디에프입니다. 인디에프. 옛날 건설주에서 인디에프 대장의 움직임을 보여줬던 그런 종목이에요. 그런데 오늘 장만 놓고 봤을 때 인디에프 너무 조용했습니다.
선물 옵션 장 종료 5분 전입니다.
움직임이 오늘 여기 보이시죠? 움직임이 별로 없었다. 금요일날은 혼자 혼자는 아닙니다. 금요일날도 삼부토건이랑 같이 엄청난 상승 움직임을 보여줬었고요. 그 전에 상한가도 한번 보여줬었던, 상한가를 보여줬었던 움직임들을 쉽게 쉽게 보여줬었는데, 오늘 건설주들이 전부 다 이렇게 난리가 났는데 인디에프 조용했다? 왜? 왜 조용했을까요? 뭐 그 이유까지는 제가 모르겠지만 오늘 다른 종목들 다 갈 때 힘을 비축해 둔 걸로 봐서는 내일 큰 상승을 보여주지 않겠냐라는 생각을 한번 해보고 있습니다. 인디에프 이런 종목처럼 우리가 집단적으로 섹터에 강한 수급이 몰릴 때 전부 상승을 하는데 상대적으로 조용한 종목들이 있습니다. 이 조용한 종목들 매수를 해서는 안 돼요. 왜? 수급이 안 들어오는 소외주라고 해서요. 소외주들은 매수를 해서는 안 되는 종목입니다. 집단적으로 섹터에 전부 상승을 하고 있는데 얘는 오늘 안 올라갔네? 그러면 이 종목 내일 올라가겠구나.
선물옵션 장 종료 3분 전입니다.
키 맞추기 하겠구나 해서 이 조용한 종목을 매수를 하잖아요. 소외주를 매수를 하시게 되잖아요. 내일 이 종목들 다시 한번 상승이 나오는데 이 종목 움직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종목을 선택할 때 어떤 종목, A라는 종목은 이만큼 상승을 했는데 B라는 종목은 요만큼밖에 상승을 안 했네? 그럼 앞으로 B라는 종목이 더 많이 가겠구나 라고 단순하게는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가 있는데 이 생각 위험한 생각입니다. 자, A라는 종목이 이마만큼 올라가갖고 이 종목을 사기에 부담스러우신 거잖아요. 부담스러워서 상대적으로 덜 오른 이 종목 싸게 느껴지기 때문에 이 종목을 매수를 하게 되시는데 이게 좋은 선택이 아닙니다. 이 종목이요, 내일도 이만큼 올라갑니다. 하지만 A 종목 내일도 이만큼 올라갑니다. 자, 많이 올라갔다고 부담스럽다고 이 종목 기피하시면 안 됩니다. 국내 증시는요, 자, 대장주, 주도주 이 종목들 위주로 상승을 합니다. 소외주들이요, 계속해서 소외를 받게 됩니다. 상대적으로 싸게 느껴져서 매수를 하잖아요. 계속 싼 가격을 유지합니다. 쉽게 말하면 여러분들이 수익을 얻으실 수가 없어요. 그래서 같은 섹터, 같은 분야에 있는 종목이다 하더라도 상대적으로 덜 오른 거, 위험성이 낮은 거, 리스크가 적은 종목을 선호하시게 되면 수익을 못 얻어가십니다.
선물옵션 장 종료 1분 전입니다.
그래서 소외주들을 매수를 하면 안 되는데요. 인디에프 오늘 소외를 받았습니다. 오늘 건설주들 다 올라가는데 인디에프 안 올라갔어요. 소외를 받았습니다. 그럼 소외주니까 사면 안 되잖아.
정말 소외주라면 매수해서는 안 되는데요. 아까 제가 처음부터 소개드릴 때 뭐라고 말씀드렸죠? 원래 대장주의 모습을 보여주던 종목이다. 상한가 갔던 종목입니다. 상한가 갔던 종목이고요. 삼부토건이 대장이라면 삼부토건 밑에 부대장 노릇을 하던 게 바로 인디에프입니다.
선물 옵션 거래가 종료됐습니다.
그러니까 단순하게 오늘 소외를 받았다고 해서 이 종목을 소외주에 집어넣으시면 안 되세요. 이러면 틀린 겁니다. 실수하신 거예요. 2등 역할을 하던 종목인데 오늘 상승을 못 받았다, 오늘 소외를 받았다, 상대적으로 조용했다, 힘을 비축해 놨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원래부터 소외를 받았던 종목이면 소외주가 맞는데요. 원래 시장을 주도하던 주도주였습니다. 시장을 주도하던 주도주가 오늘 다른 거 다 상승 나오는데 조용했다? 힘을 비축해 놨다. 아, 그럼 이 종목 내일 상승을 할 가능성이 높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유추를 하고 우리는 대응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 종목 인디에프라는 종목 오늘 뭐 장외나 시간외 거래나 아니면 내일 시초에 매수를 한번 도전을 해보세요. 그래서 내일도 만약에 우크라이나 건설 관련주들, 건설주들 내일도 움직임이 좋다, 나쁘지 않다라고 한다면 이 종목이 크게 갈 가능성이 높으니까 관심 있게 지켜보시면서 매수 고민을 한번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런 종목 지금 장이 마감이 됐어요. 장이 마감이 됐는데 이런 종목들 여러분들 장 마감되기 전에 이렇게 영상에서 만나는 게 아니라 실시간으로 만나고 싶으시면요. 여기 상단의 번호로 문자 1, 숫자 1 이거 하나만 문자 보내시면 되세요. 숫자 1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는 저 산타가 급등이 나올 수 있는 종목, 급등 가능 종목 무료로 알려드리고 있으니까요. 상단의 번호로 숫자 1이라고 문자 하나 남겨주시면 영상 속이 아닌 실시간으로 제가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영상 집중해서 시청 잘 해주고 계신가요? 제가 오늘도 여러분들을 위해서 저 산타가 선물 보따리 풀어드릴 예정인데요. 지금 보시는 이 화면처럼 저 산타에게는 하루에 10개 이상의 증권사 리포트들이 저에게 들어오고 있습니다. 제가 고액의 연회비를 납부를 하고 받고 있는 리포트들도 있고요. 여러분들도 그냥 손쉽게 많이 보셨을 거예요. 한두 장짜리 리포트들, 그런 것들은 뭐 무수하게 많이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하루에 한 15개에서 20개 정도 이렇게 리포트들을 받고 있는데, 그 중에서 제가 관심이 가고 도움이 될 만한 리포트들 따로 추려서 모으고 있고요. 뭐 이렇게 따로 안 추려놨다 하더라도 저에게 계속해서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만약 여러분들이 지금 현재 보유를 하고 계시거나 궁금한 종목이 있다 하시는 분들 계시면 여기 상단의 번호로요, 종목명 적으시고 리포트라고 종목명과 함께 리포트 이렇게 적어주시면 제가 보유하고 있는 해당 종목 리포트가 있다라고 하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여러분들이 참고하셔야 될 게 뭐냐, 이게 전부 증권사 혹은 사설 리서치 회사들이 따로 조사를 해서 발행을 하는 리포트들이에요. 여기가 이제 고가의 리포트인데 이거는 엄청 자세하게 조사를 해옵니다. 보통 리포트 하나 나오면 50페이지 이상 어마무시한 정보를 알려주고 있는 리포트들이기 때문에 이거를 뭐 드리는 건 제가 어렵지 않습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참고하셔야 될 게 뭐냐, 증권사도 그렇고 리서치 전문 회사들도 그렇고요. 여러분들 그냥 쉽게 말씀드려서 형편없는 기업들 있잖아요. 뭐 흔히 우리가 말하는 뭐 작전주라든지 아니면 뭐 종토방이나 이런 데 들어가시는 분들은 이런 말 많이 들어봤을 겁니다. 잡주, 뭐 조금 과격하게 얘기하면 개잡주, 뭐 요렇게 표현들을 하기는 하는데, 이런 기업들은요, 증권사 리포트가 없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게, 증권사들도요, 본인들 그 이제 리포트를 발간하는 애널리스트의 개인적인 커리어가 있기 때문에 형편없는 기업들, 그리고 말도 안 되는 기업들 아예 리포트 작성을 안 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들이 보유하고 있는 종목, 저 산타한테 해당 기업 리포트 좀 주세요 해가지고 종목명과 리포트 이렇게 해서 문자 남기셨는데, 제가 만약에 회신으로 죄송하지만 그 기업 리포트는 없습니다 라고 하면 실망하지 마시고, 아, 발행된 게 없나 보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저 산타가 안 드리려고 안 드리는 게 아니고요. 증권사 그리고 사설 리서치 기업들도 어느 정도 그래도 자기네들이 분석을 할 만한 가치가 있다라고 생각이 드는 기업들만 분석을 해서 리포트를 발행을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제가 만약에 죄송하지만 그 해당 기업 리포트는 없네요 라고 했을 때, 아, 산타가 말만 하고 안 줄려나 보구나 이렇게 생각하실 게 아니고요. 정말로 없는 겁니다. 정말로 없는 거니까 그렇게 참고를 해 주시길 바라고요. 뭐 여기 이렇게 수많은 리포트들 중에 여러분들이 조금이라도 좀 일찍 발견을 했다라고 하면 수익을 얻을 수 있는 그런 리포트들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그냥 뭐 하나만 들어가 볼까요? 자, 지금 이 리포트 같은 경우는요. 여기 키움증권에서 발행을 한 리포트인데 AI 열풍 속 메모리 반도체 산업에 대해 전망을 해주는 이런 리포트입니다. 지금 현재 우리나라 국내 증시 반도체가 이끌고 있죠. 반도체 중에서도 어떤 부분이 지금 크게 이슈가 되고 있죠? 바로 이 AI 반도체, 메모리 반도체 이쪽 엄청나게 급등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랑 관련해서 지금 후공정 기업들 주가가 들썩들썩하고 있는 이런 상황이죠. 그럼 여러분, 이 리포트 언제 나왔느냐? 6월 1일 날 제가 받았습니다. 지금 아까 좀 전에 보여드린 그 파일들은요, 제가 6월 달 거만 따로 모아놓은 겁니다. 이 모든 게 지금 6월 1일부터 6월 15일까지 들어온 것만 제가 모아놓은 거고, 받은 건 이거보다 훨씬 더 많습니다. 이거는 제가 따로 한번 보려고 따로 빼놓은 거고, 이 양의 거의 한 2배 정도 있다 생각을 하시면 되세요. 매달 어마무시하게 제가 많은 리포트를 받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종목, 궁금한 종목 저한테, 저 산타한테 요청을 주신다라고 하면 아마도 웬만해선 제가 다 리포트를 보내드릴 수 있을 겁니다. 좀 전에 말씀드렸던 그런 케이스들 만에 하나 있을 수 있으니까 제가 미리 말씀을 드린 거고요. 웬만한 종목들은 6월달 리포트가 없다 하더라도 5월달, 4월달 찾으면 다 나옵니다. 웬만한 건 다 있기 때문에 최근에 발행된 리포트 위주로 제가 찾아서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나는 내가 가진 종목 혹은 앞으로 매수를 하고 싶었던 종목, 내가 눈여겨보고 있었던 종목, 어떤 종목이던 궁금한 게 있다, 증권사에서는 어떻게 내다보고 있는지 리포트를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주저하지 말고 연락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보시면 도움되는 것들이 엄청 많아요. 이거 뭐 하나 더 볼까요?
자, 여기는 뭐 어떤 종목을 소개하나? VTGMP 이 종목 아시나요? VTGMP 화장품 개발 회사인데요. VTGMP 같은 경우는 큐브 엔터테인먼트라고 알고 계시나요? 큐브 엔터, 여자 아이들이라는 아이돌 그룹이 있습니다. 대표적인 큐브 엔터의 아티스트들인데요. 큐브 엔터가 대주주로 있는 VTGMP 화장품 개발 회사인데, 요거 증권사 리포트 이것도 여기 화면에는 안 보이겠는데 요것도 6월 1일 날 나온 리포트네요. 6월 1일. 이 종목 어떻게 됐나 한번 볼까요? 6월 1일 한번 보겠습니다. VTGMP. 지금 딱 봐도 상승을 많이 하고 있죠. 6월 1일이 언젠가 볼까요? 딱 이날입니다. 6월 1일. 리포트가 나온 날 급등을 했네요. 여러분들 이런 걸 보시면 그래서 아, 리포트가 중요한 거구나 뭐 생각을 가지셔야 됩니다. 자, 여기 보시면요. 보이십니까? 여태까지 별다른 움직임이 없다가 갑자기 급등이 나온 날 있죠. 이 날이 6월 1일입니다. 이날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VTGMP 증권사 리포트가 나온 날이에요. 그래서 리포트 나온 날 급등을 하고 그 이후 계속 쭉 우상향을 하고 있는 모습인데, 여러분들 이 리포트 만약에 나온 날 저 산타에게 만약에 받았다라고 하신다면 벌써 이만큼의 수익을 챙겨 가실 수 있었던 그런 기회를 놓치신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리포트를 전적으로 뭐 100% 믿으실 필요는 없어요. 하지만 내가 관심이 있고 보유 중인 종목이다, 혹은 앞으로 시장이 어떤 시장이 뜰 것이다, 이런 것들에 대해서 끊임없이 관심을 가지셔야 수익을, 돈을 벌어가실 수 있기 때문에 외면하지 마십시오. 이런 기회가, 좋은 기회가 있는데 내가 리포트를 무료로 언제든지 받아볼 수 있는 이런 좋은 기회가 있는데 굳이 발로 차버릴 필요는 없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요 리포트 전부 다 무료로 나눠 드릴 겁니다. 무료로 나눠 드릴 거니까요. 언제든지 상단의 번호로 저 산타에게 종목명과 리포트 주세요, 이렇게 종목명 리포트 이렇게 딱 적어서 주시면 제가 요 파일들 여러분들이 원하는 종목 찾아서 언제든지 회신 넣어 드릴 수 있으니까 빠르게 연락 주시고, 종목뿐만이 아니고요. 아까 여기 반도체 보셨죠? 지금 반도체 말고도 요런 사업 분야에 대해서 지금부터 어떤 섹터가 상승을 할 것이다 라는 부분들도 이 리포트를 받으면 도움이 많이 됩니다. 도움이 많이 되고요. 여기 보면 또 게임 관련해서도 또 나왔네요. 이거는 신한투자증권에서 발행한 리포트인데 게임 관련주들 해가지고 비중을 확대하라. 앞으로 전망이 좋아질 것 같다라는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 여러분들 받아가시면 굉장히 도움이 되고 유익하실 겁니다. 그러니까 상단의 번호로요, 언제든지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으니까